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청목의 대표 변호사 이주원 변호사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청목은 2005년도에 개소를 해서 올해로 만 20년이 된 법인입니다. 지금 20년 동안 어디 이사 가지 않고 한자리에서 꾸준하게 식당으로 치르면 맛있는 오래된 맛집 노포 같은 그런 법무법인입니다. 저희 법인에서는 부동산 건설 분야를 중점적으로 서비스를 했고, 민사, 형사, 가사, 행정 전담팀을 운영을 해서 고객들의 새로운 니즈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또 직원들도 마찬가지로 20년이 된 직원들도 있고 15년 된 직원들도 있고, 저희하고 같이 맞고 하면은 오래 간다. 이런 기본적인 가치, 동일한 품질에 또는 더 나은 품질을 꾸준하게 제공할 수 있는 어떤 은근한 어떤 법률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게 저희들의 기본적인 가치고, 이것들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한자리에 오랫동안 있을 수 있는 힘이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법인은 뭐 이른바 이제 전문화된 분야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부동산과 건설을 주로 많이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저나 같이 대표 변호사님을 했던 오동열 변호사나 또 우리 그 이후에 들어왔던 후배 변호사님들도 모두 이제 부동산 건설을 주력 분야로 하고 있으면서 기타 가사, 형사, 행정 뭐 이런 것들을 부수적 사이드 업무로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고, 어느 시기에나 부동산 관련 그 경제 규모라든지 이슈들은 늘 있어 왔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GDP상으로도 부동산 관련 게 꽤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혼 소송을 하도 상속 관련 분쟁을 해도 다 돈 때문에 소송을 하잖아요. 근데 돈 중에 그 금전 재산 중에 뭐가 제일 크냐? 아파트, 땅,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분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거나하게 뭐 재건축, 재개발 또는 부동 프로젝트 파이낸싱 뭐 이런 것들에 뭐 복잡하고 심오한 분쟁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일상적인 친구라든지 주변 지인이라든지 형제들 간에 또는 이런 분쟁들도 다 부동산 관련 분쟁이 있는 거고, 건설은 부동산과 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죠. 부동산과 건설은 제일 많은 분쟁 유형 중에 하나인 것이고, 우리 주변에 가장 필요한 어떤 분쟁 유형이고 그거에 대응하는 법률적인 지식이나 서비스가 필요한 분야다. 그래서 저희 법인은 그런 많은 분들이 필요하는 법률 서비스를 가장 또 전문적으로 제공을 하자, 그런 취지에 있습니다.
법이라는 거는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기본적인 법리는 크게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시대에 따라서 많이 유행처럼 있는 소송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테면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IMF 전부터 유행했던 소송의 유형이에요. 지난 30년 동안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죠. 근데 30년 전으로 거꾸로 돌아가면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라는 것 자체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라는 건 뭐냐면은 나중에 다른 채권자가 자기 재산을 뺏어갈 거를 대비해서 미리 자기 재산을 은닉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싼 값에 팔거나 아니면 가장으로 자기 지인한테 또는 가족한테 미리 넘겨주는 거죠. 다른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다라는 거죠. 다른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 사해행위를 취소시켜서 그 재산을 다시 채무자한테 돌려놓고 강제집행을 해서 자기 채권을 가져가는 거죠. 어떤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아, 이제 망할 것 같아. 아파트가 하나 있어. 자기 부인한테 또는 동생한테 증여나 헐값에 매매하거나 아니면은 매매한 것처럼 가장을 해서 돈을 안 받고 돌려놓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거기서 살고. 그러면 채권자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한테 돈 못 받으면 아파트에다가 내가 가지고 압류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파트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아파트를 넘긴 그 행위를 취소하면서 돌려놓는 거죠. IMF 이전에는 이렇게 할 생각도 못했고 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도 못했는데 지금은 완전 상식적인 소송 형태가 된 거죠. 지금은. 한 10여 년 이전부터는 이제 부동산 이 관련해서는 분양 물건의 기망적인 분양에 의한 분양계약의 취소, 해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파트라든지 오피스텔, 상가 뭐 이런 것들이 미분양 물건이 많이 쌓이면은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든 분양을 해야 되잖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분양하느냐? 자기 주변 또는 광고를 통해서 기망적인 방법으로 이거 좋지 않은 건데 아주 좋다. 월세가 100만 원밖에 안 나오는데 200만 원, 300만 원 나온다 라고 과장 광고를 해서 기망적인 방법으로 분양계약을 체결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분양 받았던 사람은 그걸 기대하고 분양 받았다가 나중에 이자도 안 나오니까 분양계약을 해제하거나 취소하는 그런 사례가 속출하고 있는 거죠. 또 형사적으로는 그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아니면은 투자 권유 사기가 조직화되고 있습니다. 20년 동안 제가 직접 변호사 사무실을 만들고 후배 변호사들도 지도하면서 느꼈던 점은 처음에 느꼈던 결론대로 안 간다. 50%, 한 60%는 처음 느꼈던 사건대로 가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걸 한 80%, 90%를 봤는데 지금은 60%밖에 안 된다. 처음 느꼈던 기분, 그 인상대로 결과가 될 확률은 한 60%밖에 안 되고, 소송 중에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느냐, 판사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40%는 결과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 물론 형사사건은 이 비율이 좀 더 적습니다. 형사사건은 이 비율이 한 20%밖에 안 되는 거예요. 6, 80%는 처음 기소한 대로 다 되는 거고 결과가 바뀌기는 상당히 어려운데, 민사에 한해서 말씀드리면은 결과가 상담할 때의 결과하고 최종 결론은 한 60%는 비슷하게 가는데 40%는 어떤 변호사가 진행하느냐, 어떻게 진행하느냐, 상대방이 어떠냐, 판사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결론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후배들한테도 항상 긴장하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 제가 말하죠. 첫 번째 재판할 때는 판사가 우리한테 되게 유리한 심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넋놓고 있으면 나중에 판결 선고가 되게 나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돌이켜보면은 세 번째 재판할 때 판사가 약간 갸우뚱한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캐치를 잘해야죠. 아, 판사가 뭘 궁금해하고 이 말을 했을 때 뭘 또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럼 그때그때 해줘야 돼요. 상대방이 이런 주장을 할 때 의도를 파악해야 되고 대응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60%에 있는 사건들은 어떻게 하든 이기고 어떻게든 지는 사건들이 맞아요. 그럼 이 사건은 변호사가 필요 없느냐? 아니에요. 이 사건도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안 가면 15일 걸리고 병원에 가면 2주 걸린다고 하잖아요. 그래도 병원에 가잖아요. 왜냐하면은 마음의 평안을 안기 위해서, 또는 내가 이게 감기가 아니라 폐렴이나 뭐 다른 게 또 증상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즉, 내 사건이 60%일까? 이 40% 영역일까? 또는 60%도 잘못하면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닐까? 이런 우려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되는 건데, 변호사의 역량은 이 40%에서 많이 발휘가 되고 역할을 하지만은 이 60% 영역에서도 변호사는 필요하다. 그런 어떤 규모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왜 분쟁이 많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당사자가 많을 때 분쟁이 많아요. 이해관계가 많으니까. 매도인, 매수인 둘만 있으면 이해관계가 간단하잖아요. 근데 매도인, 매수인, 중개인 하나 건치면 분쟁이 더 많아지고, 공동 매수인, 공동 매도인 여러 명이 이제 있다. 그러면은 여러 명이 의사합치가 안 되니까 또 분쟁이 많아져요. 그리고 금액이 크면 더 분쟁이 많아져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시간이 오늘 매매하고 다음 달에 매매 대금을 준다. 한 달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분쟁이 일어날 시간도 한 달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계약하고 잔금을, 계약금은 한 달 후에 주고 중도금은 내년에 주고 잔금은 10년 뒤에 준다. 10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 사이에. 재건축 재개발은 기본적으로 10년 이상 걸려요. 당사자도 수백에서 수천 명 돼요. 토지 소유자들, 건물 소유자들, 재건축 재개발 임원들, 구청, 시공사, 시행사, 분양대행사, 등장인물들도 많고 또 금액도 되게 커요. 개별적으로 몇 억에서 전체적으로는 수천억, 또 그 이상. 이러다 보니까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죠. 분쟁 유형으로 보면은 처음에 이제 인허가를 그 재개발 사업 승인이 있기 전까지는 행정적인 절차이기 때문에 큰 법률적 이슈는 없는데, 그 사업 시행인가가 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조합을 설립해야 되죠. 그럼 조합을 설립하는 과정에서 누가 헤게모니를 잡느냐에 따라서 서로 비방, 흑색선전, 고소고발 하면서 그런 관련 분쟁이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조합이 설립이 되고 그러면 이제 기존의 토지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잖아요. 가격이 많다, 적다, 뭐 이런 보상 가격에 대한 분쟁이 또 있습니다. 나중에 준공이 다 되고 입주를 하다 보면은 하자가 많이 났네, 아파트 하자 난다, 뭐 그런 하자 관련 분쟁이 있고, 또 중간에 10년이라는 기간이 10년 그 이상이 되다 보니까 계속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중간에 또 양도한단 말이에요. 토지나 건물을 양도하는 경우도 있고, 입주권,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는 경우도 있고, 오래 걸린다, 당사자가 많다, 금액이 크다, 이런 것들 때문에 분쟁이 발생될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는 거죠. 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계약서라든지 등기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이런 그 시세 변동에 따른 위험 요소는 그런 식으로 해칭할 수가 있는데, 대놓고 사기치는 경우가 있어요. 일테면은 부동산 소유자가 아닌데 돈을 받고서 매매하는 경우, 그 돈을 받아가는 경우, 또는 부동산 소유자가 아닌데 임대인처럼 행사해가지고 돈을 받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임대차 계약서라든지 중개인의 그 인적사항이라든지, 그다음에 부동산 등기부 등본의 어떤 권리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잘 확인하더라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심지어는 뭐 판사, 검사들도 이렇게 부동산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최근에 제가 소송건으로 상담이나 소송을 진행했던 사건 중에 생활형 숙박시설하고 라이프 오피스, 뭐 아주 희한한 개념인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주택으로는 허가받으면, 주택으로 허가받으면 용적률도 적고 주차장 설비도 많이 내야 되고, 그래서 수익성이 안 나와요. 그냥 주택으로 허가를 받아가지고 지으면 내가 여기에다가 한 150세대밖에, 원룸 150세대밖에 공급을 못해. 근데 이거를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상가로 허가를 내서 받으면은 한 200세대를 할 수 있고 건축비도 적게 들어요. 주차장도 적게 만들어도 되고. 근데 막상 들어가서 보면은 구조는 똑같아요. 냉장고, 세탁기, 화장실 있고 복층으로 돼 있고, 이건 그냥 원룸이에요, 원룸. 근데 가격은 5천만 원이 싸다. 그러면 이제 혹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가 주거가 안 돼요. 원래 주거로 쓰면 안 돼요. 그냥 업무 공간으로 써야 돼요, 원래. 그 다음에 생활형 숙박시설은 살아도 되지만은 그거는 숙박을 해야 돼요, 숙박. 대실을 해야 돼요, 대실. 그러니까 장기간 전세를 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법의 허점이 있고, 그러니까 편법이라면 편법이고 위법이라면 위법인데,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그 제한 사항에 맞게 난 좋다, 뭐 그래도 난 싸게 들어가겠다라고 하면 문제가 아닌데, 마치 이거를 그냥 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또는 주택인 것처럼 아파트인 것처럼 그렇게 광고하고 기망을 해서 분양계약을 체결하게 하면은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죠. 다른 데보다 이거는 분양 수익이 덜 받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주거용 오피스텔이 만약에 70만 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럼 이건 50만 원, 40만 원밖에 못 받으니까 수익률에 있어서 많이 차이가 나죠. 뭐 이런 경우처럼 최근에 이제 이런 법령이라든지 이런 허점을 이용해서 사업자들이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경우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지자체에서는 허가 사항에서는 문제가 없고 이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 과연 저는 법률가로서는 사실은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법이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좀 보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화하기보다는 사회적인 변화가 어느 정도 합의점에 이르고 기존의 법 체계로 해결이 안 되는 공극이 좀 생겼을 때 그때 충분한 사회적인 합의를 통해서 법률이 변경되면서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게, 그게 어느 정도 법에 맞는 해석이나 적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일테면은 뭐 어떤 사회적 문제가 발생됐을 때 그것들을 우리나라에서는 법이 문제 있다라는 뉴스나 언론에 몇 번 쭉 하면은 얼마 있다가 어떤 국회의원이 발의를 해요. 그러면서 막 그 다음 달 또는 그 다음 해부터 막 적용이 돼요. 되게 빨라요. 선진국이라든지 서방의 나라들을 보면은 그런 나라들은 법을 하나 바꾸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코로나 사태 때 우리나라는 위치 추적을 해가지고 법령상은 아니지만 하여간 다 개인 위치 동선 추적해가지고 막 공표하고 막 어디 너 어디 갔느냐 막 해가지고 막 노래방 갔느냐 아니면 그 위에 뭐 편의점 갔느냐 막 이렇게 막 하고 있잖아요. 이게 서구 유럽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위기 상황에 있어서는 아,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개인의 자유는 그 정도는 포기해야지 라는 게 되잖아요. 근데 반대 논리, 저도 그 당시에 아니 왜 변호사 단체나 변호사들이 저거에 대해서 반대 논리를 얘기를 하지 않지? 개인의 어떤 자유, 신체와 거주 이전의 자유, 헌법상 보장되는 그런 것들이 저렇게 막 공표돼도 되나? 그런 것들이 막 밝혀져도 되나? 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찬반의 논의들을 좀 숙고해 하면서 법을 만들고 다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법이 잘못됐으면 무조건 그냥 팍 바꿔 하니까 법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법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그리고 법을 어겼어도 그건 법이 잘못된 거지 내가 잘못된 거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에 있는 법으로 어느 정도 좀 커버하고 기존에 있는 법을 좀 해석을 하면서, 그러면서 정 안 됐을 때 법을 한 번씩 바꾸고 사회적 논의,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방향이에요.
최근에 논의되는 여러 가지 특별법들도 돌이켜보면은 과연 이걸 특별법으로 했어야 되나? 기존의 법 체계에서도 이 정도 이 규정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적용하거나 아니면은 이 부분을 좀 살짝 개정을 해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커버될 수 있는데, 국회의원이 자기가 입법 발의자 해가지고 딱 그 법 누구 무슨 법 해가지고 이 법을 만들었다는 걸 생색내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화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